비가 와가지고 청도에 있던 카라반을 지금 끌고 도망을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친하게 지내는 형님의 공장인데요. 형님 공장에 터가 넓어가지고 여기 잠시 대기로 해놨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것도 형님 거고 이쪽에 보이는 것도 예, 형님 겁인데, 형님은, 형님도 이런 거 상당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저처럼. 예. 산악용 바이크 이것도 제 건데 키를 잃어버려 가지고 타지도 못하고 그냥 세워놓고 있습니다. 예, 제가 후진이 약해 가지고 형님한테 부탁을 해서 형님이 지금 후진으로 대주고 있는 중입니다. 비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어요. 다행히 비가 많이 오기 전에 꺼내 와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다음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